네, 안녕하세요. 이지맨입니다. 자, 여러분들 밖에서 외식하실 때 쭈꾸미 볶음, 제육 볶음, 짬뽕, 차돌박이 떡볶이 이런 거 드시면은 아마 불맛을 느낄 거예요. 불맛이 나면은 아마 좀 풍미가 더 남다르게 느껴지고 맛도 조금 더 고급스럽게 느껴지실 겁니다. 그러면은 아, 오늘 참 외식 오늘 참 잘했다, 아마 이런 생각 하실 겁니다. 자, 그렇다면은 집에서 불맛을 내는 것은 어려운 일일까요? 제 생각에는 불맛을 내는 파우더나 소스를 일체 사용하지 않고 오로지 불로만 불맛을 내는 것은 굉장히 힘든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집에서 쓰는 가스불과 업소 주방에서 사용하는 화력의 차이가 워낙 크기 때문입니다. 사실 불맛은 기름 탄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 기름 탄내가 음식에 스며들어서 불향을 내는 건데요. 이렇게 되기 위해서는 기름이 이제 불에, 센 불에 이제 살짝살짝 닿아줘야 되는데 집에서 쓰는 가스불로는 이런 효과를 내는 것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구는 업소에서 쓰는 화구인데요. 집에서 쓰는 화력보다 굉장히 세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가정용으로 쓰는 불과 업소에서 쓰는 불의 그 화력의 차이, 이것은 거의 포크레인 앞에서 삽질하는 거랑 똑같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집에서 불맛을 내는 것이 쉽지는 않지만 제가 그 원리는 가르쳐 드리려고 합니다. 왜냐하면은 운이 좋으면 또 불맛을 낼 수도 있고요. 여러분들이 다른 사람들 앞에서 이렇게 하신다면은 아, 저 친구 요리 좀 하는구나, 이런 소리도 들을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한번 주의 깊게 한번 봐주세요. 맨 먼저 후라이팬을 가장 센 불에서 4분간 달궈줍니다. 달궈진 후라이팬 안에 기름을 적당량 부어줍니다. 기름을 붓고 나서 3분간 기름을 달궈줍니다. 3분이 지난 후에 음식 재료를 팬 안에 넣고 재료를 볶아줍니다. 이때 손목 스냅을 이용해서 재료를 볶아줍니다. 자, 이때 꼭 등장해야 될 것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이 토치입니다. 팬 안과 밖에서 강한 불을 가해서 재료를 볶아줍니다. 단, 토치를 너무 한 곳에 집중해서 불을 가해주면은 재료가 탈 염려가 있기 때문에 골고루 분사를 해서 재료를 볶아줍니다. 자, 그런데 주의할 점은 이렇게 하면은 온 집안에 기름내가 가득 퍼지게 됩니다. 그러면 공기청정기도 이렇게 빨간불이 들어오면서 공기를 정화하기 시작합니다. 자, 그런데 음식 조리 중에 발생하는 기름 입자가 공기청정기 필터에 흡착이 되면은 냄새를 발생시키거나 아니면은 공기청정기 필터의 수명을 저하시킨다고 합니다. 따라서 조리 중에는 반드시 환기를 시켜주시거나 아니면 후드를 작동시켜서 오염물질들을 빼주시는 게 제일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은 조리 중에는 반드시 공기청정기를 꺼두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